극우가 점입 가경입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이쯤 되면은 광기입니다. 최소한 특수협박입니다. 방검복을 입어야 됩니까? 윤석열의 내란 광기가 전염되고 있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국민들이 헌재를 힘쓸 것이고 그 모든 책임은 불의한 재판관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저 무도한 종북 좌파 세력들 처단 좀 하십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제2의 6.25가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좌파 탄압할 때 반드시 무찔러 싸워 이겨야 합니다. 싸우자! 싸우자!
서부지법 폭동을 선동했던 전광훈의 광화문파는 욕설과 죽여를 외치고 속칭 여의도파의 부산 집회에선 헌재를 휩쓸자는 주장과 국힘 의원들의 맞장구가 난무했습니다. 여의도파를 이끄는 세계로 교회 설교는 이재명 대표 비난이 단골 메뉴이고 이재명 대표 테러범을 태워준 벤츠 차주도 이 교회 소속 교인인데 수사받지 않았습니다. 너무 이상합니다. 다시 짚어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최근 광화문파와 여의도파 상호 비난의 배경에 다단계 이권 다툼이 있다는 극우 유튜버들의 분석조차 나오고 있습니다. 극우는 결국 누가 더 극단적인가를 겨루는 폭력 경쟁으로 치달을 것입니다. 국힘 의원과 지도부가 이런 헌정 파괴 폭력 선동의 숙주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헌재 불복을 빌드업하다가 나라를 완전히 폭력 난동으로 망칠 겁니까? 정신 차리고 극우 폭력 선동과 선을 그으십시오. 조국혁신당의 내란 종식 원탁회의 제안을 환영합니다. 우리 당의 민주헌정연합 구성 제안과 맥을 같이 합니다. 내란 세력, 극우 세력의 헌정 파괴에 맞서는 모든 세력이 힘을 모아야 합니다. 실무 논의를 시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